우선 나경은 위원님 신상 발언 신청이 있었습니다. 신상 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장님 삼분 네, 안에 해주십시오. 네 위원장님 신상 발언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뭐 이미 제가 신청을 했었는데요. 저는 오늘 서울고법, 서울중앙지방법원 등 17개 법원을 대상으로 하는 국정감사에 있어서 춘천 법원에 대해서는 일체 질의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다른 의원님들의 발언이 좀더 자유롭고 공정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석하였다가 제주 질의 시간과 보충질의 시간에 복귀해서 16개 기관에 대한 질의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 이해 충돌에 해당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공직자의 이해 충돌 방지법에 따르면 어, 공직자의 직무 수행과 관련한. 사적 이익 추구를 금지하기 위해서 이해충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배우자가 춘천 법원장으로 재직한다는 이유만으로 사적 이익 추구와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해충돌에 해당하지는 않는다는 말씀은 분명히 드립니다. 또한 어, 국회의원의 윤리강령이라든지 이해충돌 방지의 세부행위 기준에 보아도 어떠한 그 어떤 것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제가 이 발언을 하고 제주 지리 시간에만 복귀하고 보충 지리 시간에만 복귀해서 지리를 하는 이유는 딱한 가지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필요한 오해의 소지가 있고 이것으로 인한 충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의원님들의 자유롭고 공정한 국정 감사를 위해서 잠시 이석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추미애 위원장께서 제게 신상 발언 주신 것처럼 앞으로 또 위원장님께서 좀더 저희에게 의사 진행 발언이나 신상 발언 같은 것을 어좀 충분히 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끝으로 좀 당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지난 금요일에도 어, 우리 의원들의 발언권 박탈 문제로 인해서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 전날에는 곽규택 의원님 발언을 하루 종일 박탈하는 회장을 명하셨습니다. 결국 의원들의 발언권을 박탈해서. 이 원활한 회의가 진행되지 않는 것은 어, 불필요한 충돌을 야기하고 의원들의 발언권은 위원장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매끄러운 운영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그래서 어, 뭐 우리 제가 조금 더 이야기하면 민주당 의원님들이 거세게 항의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국정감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위원장께서 의사 진행 원활하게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립니다.